안녕하세요. 내 명의로 개통될지어다 오토텔레콤입니다. 편의점 유심으로 누구나 본인 명의 휴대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 영상마다 개통 후기도 많으니까 이 영상 하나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먼저 알뜰 선불폰은 내가 쓸 요금제만큼만 미리 충전하는 방식이라서 신용카드 못 쓸 때 체크카드로 쓰는 것과 같은 방법인데, 알뜰폰이라 약정이나 위약금도 없으니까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불폰 셀프 개통을 같이 해볼 건데요. 가까운 편의점에서 어떤 유심으로 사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케이티 유심입니다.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씨유 편의점에서 민트색 바로 유심 또는 빨간색 스카이라이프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엘지 유심은 이마트이십사나 배민 비마트에서 검은색 모드의 원칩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고, 엘지 원칩 유심이 안 보이면 아무 편의점에 그냥 가셔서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종류나 파란색 반값 유심 종류만 빼고 엘지 유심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됩니다. 구매한 유심은 아직 끼우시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유심칩을 구매하셨으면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오 분이면 끝납니다. 먼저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서 엔텔레콤을 검색합니다. 케이티 유심 샀으면 멤버십 K망, 엘지 유심 샀으면 멤버십 L망을 다운받습니다. 통신 연체 중이면 번호 소유권이 없어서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다음 정부이십사 같은 거 로그인할 때처럼 간편인증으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되고, 여기서 막히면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연락주세요. 계신 곳에서 가까운 곳으로 방문 개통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간편인증 넘어가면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 보이시죠? 여기엔 책임지고 도움드리는 저희 대리점 코드 이칠사육팔일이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별표 선이 보이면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이제 아래부터는 형식상 미리 체크된 부분 빼고 빈칸을 순서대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연락처에는 내 기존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번호 채번이라고 보이시죠? 내가 쓰고 싶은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 뒷번호 네 자리를 적고 그중 원하는 번호를 선택합니다. 여기까지 정말 간단하죠? 다음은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라고 보일 텐데, 케이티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카드 뒷면에 보면 팔구팔이부터 시작하는 숫자들 보이실 거예요. 맨 뒤에 있는 알파벳만 하나 빼고 팔구팔이부터 시작하는 숫자 열아홉 자리 전부를 유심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엘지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카드 뒷면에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네 자리까지 있는 모델명 다섯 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면 되고, 일렬번호 다섯 자리에서 여덟 자리 숫자를 유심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요금제 선택하라고 보이시죠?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로 선택해서 삼십 일 단위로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쓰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드리자면 선불 삼구육 요금제인데요. 대중교통 한 번 타는 비용도 안 되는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정도인 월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통화나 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를 다 써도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케이티는 하루 천오백 원 정도인 선불 사오구 요금제도 있으니까 이 중에서 원하는 요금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동의서는 선택사항이니까 그냥 다음 단계 눌러서 넘어가시면 되고, 이름이랑 사인은 꼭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이실 텐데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아직 신청만 된 거라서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꼭 연락 주셔서 개통 활성화 요청을 하셔야 되는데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오토텔레콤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가 있습니다. 통신사의 활성화까지 끝나면 이제 유심 끼워서 어플에서 충전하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 명의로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